아이, 안녕. 잠도 안 오고 더우고 땀만 흘리고 그래서 한번 뒤척이다가 메모를 한번 했어요. 메모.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어, 오 일 되기 전에 이 일부터 보려고 해요. 칠월 이 일 날. 칠월 이 일 날이 과연 무슨 날인가? 응? 칠월 십사 일이라고 생각을 했다가 어, 어, 칠월 십사 일 날 뭔 일이 있을까? 그래 봤다가 칠월 이 일로 어, 또 바꿔봤어. 왜 왔다리 갔다리 할까?
옛날 홍콩 영화에, 홍콩 영화에 천녀유혼인가? 그 청사와 백사 나오는 거 있는데, 청사가, 어, 청사가 막 해갖고, 쓰나미가 일어나갖고 엄청나게 그랬던 그런 거, 영화가 하나 있는데, 음, 그 일본 만화가 칠십 세 먹은 노인 여자, 그 사람의 예언을 칠월 초라고, 칠월 달에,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 일어날 것이다. 그 칠월 달까지 나오고 오 일 새벽 네 시 십팔 분이라고 얘기하거든. 여섯 시인 줄 알았더니 네 시야. 공사 시. 해 뜨는 날 공사 시인데 해가 공칠 시에 공여섯 시에 두 시간 반이나 바뀌었어. 옛날에는 네 시에 떴는데 옆 해가 지금은 아니야. 여섯 시, 일곱 시 정도 돼야 해가 떠. 그거는 엄청 바뀐 거지. 어, 시간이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두 시간 반 동안 어디로 가는 거니까 그래 보고 있는 거지. 어. 두 시간 반이라고 하는 것은 경도와 위도 중에서 어느 부분이 시, 어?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씩 두 시간 반을 가야지 되는가. 그 위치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지. 일본의 센카이 지방, 도호쿠 지방, 동북부 태평양 해역 지진에서 필리핀하고 태평양판이 만나서 말가락 니가락 하면서 있는 그런 내용들. 그래서 필리핀 편을 탕 하니까 대만, 일본의 마지막 부분하고 필리핀 쪽의 마지막 부분하고 연결되는 그 종구, 그 시기가 어우, 융기를 그냥 팍 해저화산이 그래서 연결되는 듯이 대만을 그냥 휩쓸고 홍콩을 그냥 어? 어, 그 해저화산이 불 뽑는 불똥이 그냥 홍콩까지 가서 완전히 그냥 드라마틱한 영화 한 편을 찍어주는 거지. 어, 홍콩이 불과 그 화구 덩어리로 그냥 완 초토화 마그마 덩어리가 글로 간다. 그런 내용이지.
그러니까 그게 뭐야? 힘의 균형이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냥 쏟아진다. 그렇게 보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어, 대만에서 홍콩으로 가게 되면 그 힘의 여파가 그쪽으로 간다는 거냐? 중국 쪽, 그쪽으로 쳐바르는 거지. 한마디로 얘기해서 중국을 쳐, 중공을 쳐바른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다 그런 거지. 그리고 화구가 글로 간다는 거 아니야? 와, 원자폭탄을 터뜨렸어. 수소폭탄을 터뜨렸어. 신발이가 글로 간다는데 이상해. 그거 무슨 어? F는 엠에이, 엠씨 뭐 이런 식으로 힘의 균형이, 힘이 글로 작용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에너지가 어, 그걸 이동을 해야 하는데, 대부분 전 지구가 동에서 어, 서로 막 움직이잖아. 그래서 날짜가 변경돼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구는 얼루, 얼루 어디서 얼루 움직이는 거야? 자전을 한다. 공전을 한다. 그러면서 지구가 돌면서 공기와 바람이 다 어? 거꾸로 가잖아. 저항을 받으면서 가고 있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저항을 하는 건지 뭘 하는 건지, 지구라고 하는 에너지 덩어리가 여러 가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균형 잡힌 몸매로 다 이렇게 어? 어, 하나가 아닌 여러 가지 수십 가지 방어, 방어막을 펼치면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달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래서 한 가지 의심을 했어. 미국이 독립기념일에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 미국이 독립기념일은 이, 음, 칠월 사일이라고 휴일이라고 하는데, 원래 이렇게 문자 뭐 어디 보면은 칠월 이일 날 그러기도 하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가지로 어, 하고 있다고. 근데 공휴일은 칠월 사일 날로 공휴일, 어, 연방 공휴일로 칠월 사일 날 정해져 있어. 그래 보고 있나 봐. 그래서 칠월 사일 날일 것 같긴 한데, 저 비투 일곱 대가 어, 열네 발을 벙커 부스터인지 벙커 버스터인지 어, 그 유령 있잖아. 버스터 버스터 버스터. 그 유령의 얘기가 나오잖아. 꼬마 유령 버스터 버스터 버스터.
어, 부스터가 아니라 그렇게 보고 있어. 그래서 십사 일날 열네 반에서 십사 일날 칠월 십사 일날 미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그러면서 있어 보는 거지. 그 칠월 달이 다 요주의 할 수 있는 그런 미국 내에 어, 뭔 짓이 일어날까, 뭔 일이 일어날까, 그러면서 거기서 두 대가 그 큰 태풍이 그, 어, 미국에서, 어, 쫙 와서 저기 동쪽 어디로 가고 있다. 그러면서 했던 그 일본 만화가 얘기가 생각나잖아. 그 태풍인지 뭔지 몰라도, 어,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거기 뭐시기가 해저와 산이 그냥 빵빵빵빵, 그래서 연결된 듯이 이렇게 있고, 뭐, 그렇다고 하는 것 같아. 정말일까요? 그건 모르지. 그건 지켜봐야지. 어. Hi, 안녕. Hi, 안녕. 그래서 칠월 십사 일 날이라고 생각을 해봤어. 미국 내에. 그 또는 삼칠, 어, 삼, 삼 일, 칠 일 해서, 어, 삼칠은 이십일 일, 어, 삼칠, 또 열, 더하기 하면 열이고, 어, 곱하기 하면 이십일 일이고, 그래서 삼칠 하니까 일 플러스 하니까 십일, 일 마이너스 하면은 칠월 이일, 어, 이일 날 마이너스 하면 이일이고, 플러스 하면 칠월 이십이일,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뭐 플러스로 가, 갈, 가려고 하면은 이십이일 정도, 어, 십일, 이십이일 쌍수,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어, 십에 일 플러스 하니까 십, 열하나, 이십이일, 이십, 스물하나에 빼기 일을 하니까 칠월 이일, 이십 날, 이십 날이 아니라 칠월 이일이라고 보고 있는 거야. 이상해? 이상하도 내가 어? 그냥 풀어가는 거야. 칠월 이일. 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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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뭘 칠까? 어? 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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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치고 싶은 게 많아갖고, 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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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아우, 십사네. 이천십사인데.
아마 그래서 비투 일곱 대가 열네 발 벙커 부스터가 아니라 버스터 라고 하는데, 벙커 뭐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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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벙커 벙커 벙커. 야, 탑건을 보고 있어? 탑건? 센세 뭐, 뭐라고 했어? 매미라고 했나? 매, 매미 새끼야? 뭐야? 응? 탑건 하고 있는 거. 야, 그러고 보니까 영화, 영화네, 이거. 영화판으로 나오고 있어. 천녀 유혼에 나오는 청사. 그 있잖아. 어? 그 백사 동생 청사. 그 영화가 생각나. 그 땡중이, 어? 또 저, 저기 하다가 쓰나미가 그냥 완전히 뒤덮으면서 청사가 어, 놀고 싶어요. 그러고 있는 거. 그래서 을사년에 칠월달 아유, 볼만한 초여름인데, 여름은 벌써 지나갔어요. 유월 이십일일이 하지인가? 하지가 언제더라? 오월 이십일일, 유월 이십일일, 칠월 이십일일, 칠월 이십일일이네. 칠월 이십일일. 와, 뭔지 몰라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달이야. 이 연월일이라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느껴보지만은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아. 구월 달로 넘어갈까? 근데 재미가 없어. 칠월 달에 일어나야지. 그래도 이게 뭔가 되는 것 같아. 칠월 달, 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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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 칠석! 아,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 칠월 칠석! 음력으로 칠월 칠석 아니야? 음력으로 칠월 칠석인데 양력이 아니야. 음력으로 칠월 칠석. 음력으로 칠월 칠석이면은 어, 칠월 달이 아니지. 더 뒤로 넘어갈까? 앞으로 넘어갈까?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은 칠월 칠석. 아, 칠칠달이 어? 뭔가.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을 어, 생각해 보면서 있어 봤지만은 칠월 사일 미국의 독립기념일 연, 어? 휴일이라고 하면서 있어 보는데, 칠월 이일 날이 칠위가 어, 어디를 노리고 있을까? 미국 내에 어디를 느껴보고 싶었을까? 알 수가 없어. 칠월 달을 의심해야 되는 날. 야, 그러니까 국토안보부 니들이 잘해, 임마. 응? 대한민국도 응, 저기 잘해야지. 국토안보가 중요하잖아. 지금 나토에가 있다잖아. 안보실장이. 거기서 많이 좀 배워와봐. 안보, 나토, 응? 나토 나오기 전에 이상하잖아. 지구가 이상해지는 거야. 내가 이상해지는 거야. 나토 하나 봐봐. 약 먹고 자야 되는데. 그 진정이 되나? 그냥 쓰러져 죽어 죽은 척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어, 그 노을짜리 보고서 마음 편안하게. 그 쓰나미가 사십 미터 곱하기 삼은 삼, 사, 십이, 백이십 미터, 삼, 사, 삼, 사, 십이, 십이, 어, 십이가 또 거꾸로 하면 이십, 이십이 일인데, 어, 스물하나, 십이, 십이, 십이가 아니고 칠월 십이, 십이, 어, 칠월 이일, 칠월 이십일일, 와, 삼월 십일일에서 칠월 십이일, 십이, 십이, 와, 이거 일, 일 더하기 십, 한 늘어가나? 삼, 칠. 알 수가 없어. 더하기 빼기 많이 해봐야 소용없다. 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아. 어쨌든 조심들 하세요. 칠월달은 미국에서 뭔 일이 일어날지 몰라. 일을 알아서 잘 처리해라. 나는 모르겠다. 그러면서 있어봐야지. 대한민국의 칠월달은 무슨 날인가? 응? 땅이 좀 흔들리고, 어, 바닷물이 좀 높이 일고 그러는 날인가? 어, 물 조심하고, 땅이 흔들리면은 안전한 곳에 가고, 그 백이십 미터 이상 해발, 백이십 미터 이상이니까는 난 삼백 미터 고지를 점령하고 싶어요. 삼백 미터 고지가 쉬운 게 아닌데.
여기서 보면은 이백 미터 이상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음, 그러게. 어쨌든 삼백 미터면, 근데 이백 미터라고 하면은 좀 뭔가 좀 그런 것 같아. 왜냐면은 고려 말에서 조선 초에 이 수원시가 물바다가 돼갖고 팔달산 정상에서, 어, 산 정상 그 중도까지 물, 물이 차갖고 홍수가 났다. 이런 내용이 있지. 수원시가 지하 이백 미터 해발, 해 마이너스거든. 마이너스 고도야. 이백 미터 마이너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뭐, 홍수, 그 서해안이 다 물이 잠겼다. 섬들 냈다. 어? 육지였던 것들이 저, 저기 둥성둥성해갖고 옛날 지도에 있는 섬으로 그냥 표시가 되는 거야. 섬으로. 이게 해일, 쓰나미, 뭐 홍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그냥 물바다, 어? 물바다 됐다. 이런 내용이지 뭐. 어렵게 풀 거 없어. 그러니까는 처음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 야, 이 역사가 흘러가면서 세월이 또 그런 세월이 오네. 그러면서 이 공부를 해두면은 역사의 주기적으로 이게 오나. 왜 그럴까? 이런 공부가, 이? 그래서 기록이 중요한 거야. 그냥 우습게 여기지 말고. 그런데 그 일본 만화가 여자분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후에는 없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하얀 옷을 입혀갖고 남쪽에다 그냥 장사 지내주세요. 나무가 좋아. 이 나무 아래서 죽어가리라. 뭐 그러면 수 있는지 몰라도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내가 생각을 했는데 아닌 것 같아. 칠십 살 정도니까 칠십삼 세, 칠십팔 세, 그러면서 육 세? 좀 그래도 살긴 사나봐. 그 팔십 세는 너무 못 넘겼어? 팔십삼 세 그럼? 알 수가 없네. 몇 세에 죽을까요? 퇴퇴퇴! 알아맞혀 보세요. 일본 만화가 예언가 그 사람은 죽을 날짜가 몇 년도 몇 월 며칠일까요? 그 안에 또 다른 예언이 있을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공사 시 십팔 분 이 날짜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에이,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느껴보자고. 새벽 네 시 십팔 분이면 나 잠잘 시간인데 여섯 시에 일어나잖아. 뭐 어떤 사람은 네 시에 일어난다고 하지만은 난 여섯 시 이후에 알람이 울려서 깰 것 같은데. 야, 오늘도 뜨겁다. 잠은 안 오고 큰일 났다. 뜨거워요, 뜨거워. 어, 동일본 대지진, 도호쿠 지방, 태평양 해역 지진, 그 대피소에서도 꼭 필요한 거 알 수가 없어.
근데 저게 왜 있느냐 하면은, 응? 아, 거치기 한번 호텔에 가서 긴급하게, 응? 꼭 했더니 거기 물, 물품 속에 저거 들어가 있더라. 어, 어, 세상 깔끔하게 사세요. 그러나 봐. 그래서 지금도 있어요, 이게. 그래서 한번 느껴봤어.
야, 세상은 요지경이라고 하지만 잘 풀어봐. 공부하는 사람들 칠월달 조심하고 이게 어떻게든 일어날 수가 있을까 하는 거니까 조심히 또 살펴봐야지. 쓰나미, 청사, 을사년, 천년 유혼. 야, 천년 유혼 이게 언제적 영화인데 엄청 오래된 영화네요. 어, 영화 그 땡중에 음, 엄청 그죠. 청사. 아이고, 그럼 바이바이. 응, 청사, 파란 뱀, 을사년, 푸른 뱀, 대만, 섬. 어우. 지진이 나고 쓰나미가 나고 화산이 터지고, 와우, 뜨거워 죽겠다. 땀이 난다. 바이바이.